김치, 스팸, 돼지 추가, 고등어 추가, 꽁치 추가, 차돌박이 추가, 취두부 추가, 취두부래, 순두부 추가, 취두부래. 아까 누가 나보고 취두부 어쩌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. 당면 추가, 고봉밥 추가. 뭐 먹지? 아니, <laughs> 아니, 아까 누가 점심 메뉴 추천받는데 취두부 먹으래서 화났잖아. 오, 356개. 아, 근데 선생님 이거 뭐죠, 이거? 이거 뭐죠? <clears throat> 그럴 수 있죠. 네. 저 캐릭터 이름이 캬루예요? 저게 뭔지 아는 분들도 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What price?
이분이 그 기타 치시는 선생님 맞으신가요?
잠깐만요. 오, 60에 사서 600대 팔았다고. 그래, 도지가 700층에서 물릴 수가 있나?
그리신자라는 어떤 사람 700층에 물려있는데.
에이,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. 내가 너무 귀여운 탓이지. 뭐 어떡하겠어. 갈고리 뭐냐? 하, 이걸 죽게 냅둔다고? 진짜? <laughs>
카멜리아도 별거 없었네요. 이응이응.
세례명 그레고리오입니다. 결론, 난 군필이다. 선생님 그렇게 1대1 팬미팅 자주 가지시면 안 돼요. 아, 미카엘 누구야? 너무 좋아.
일로 오세요. 펜타 내놔! 좋아요.